앨런웨이크새거 나와서 그때 못해서 되게 아쉬웠거든요. 앨런웨이크 해볼까 싶어요. 애슐리 인기 많네요. 어머. 크리스가 애슐리 좋아하는 거 모르나? 향이. Just checking to see if there's some blood flowing down there. Yeah. Listen, dude. Look around you. Look at these beautiful mountains. Do you see any parents? I mean, can you imagine a more perfect, ripe scenario, just dripping with erotic possibilities? You and Ashley, alone at last. 엄청 분위기 you come in 모르겠어. 그럴지도 모르겠다. 어떡하죠? 어떻게 해야 되지? 조쉬의 기분을 너무 상하게 하고 싶진 않은데, 그럴지도 모르겠다. 일단은 어울려 주시잖아. <laughs> <laughs> 상태 업데이트 잘못 선택했나? 그러네. 나머지가 다 떨어지고 낭만적이 올라간 대신 솔직함도 떨어지고 <laughs> 조씨랑 사이는 좋아졌어. 애슐리랑 사이가 안 떨어진 건 다행인데. 아, 래을고 있는 삶을 고 있는 가 <laughs> 조 씨는 굉장히 연애에 관심이 <laughs> 많은가 봐요. 와가지고 그 얘기밖에 안 하는데, 이게 뭔데? 이게 뭐야? 이거 조사해 오케이. 음음. 단서 발견, 도끼 거치대, 도끼가 없어. <laughs> 여러분, 대박! 도끼는 없다. 불안해 겁나 무섭네. 도끼가 없어요, 여러분. 누가 가져갔어? 이거를 자 밀어서 올라가 보죠. 한번 더, 한번 더. 오케이, 됐어. 뭐 어떻게? 그럼 올라가? 어, 알아서 가네요. 오오 조심해 조심해. 어, 어, 어. 아, 이 친구 참. 운동 크리스는 운동을 잘못 하나 봐요? 이런 데서 굴러 떨어지는 그러냐? 오 응. You mean 이 I don't, I don't think so here use this oh, lighter blue, whoa chris i just got an awesome idea yeah totally what is it okay so i'm pretty sure that i've got some deodorant in one of the bathrooms you could use that with the lighter i, I don't follow how's a, how's a stick of deodorant spray on it's a can 그러면 강화를 oh, yeah. 하는 겁니까? 아, 그렇게 하자고. 자물쇠를 녹이자고. 깜짝이야. 아, 무서워. 나 혼자 놓고 갔어. 잠깐만, 날꼭 혼자 놓고 가야 돼. 꼭 이렇게 혼자 혼자 다녀요 무서운 데서는 꼭꼭 꼭 혼자 다녀 꼭. 아, 토템이야. 노랑인가? 어, 에밀리 불타 죽어요 여러분. 가 봅시다. 에밀리가 불타 죽는다는 거죠, 잘못하면. 아. 쥐다 쥐. 쥐가 있어요, 여긴. Oh my god. It's really creepy. 단서를 하나 하나 다 찾아야 돼요. 그래야 미, 미래가. 신문 조각. 1957년 6월 5일 엘버타 비육을 전 관리인 방화 유죄 선고. 영화계 건물 가족에게 보복 협박. 서기자. 빅터 밀그램 이노미네 은 응? 어제 블랙우드 파인즈에 자행한 방화죄로 16년형을 선고받았다. 밀그램은 28년간 이 오래된 호텔의 관리인으로 근무했다. 하지만 헬리우드 제작자 밥 워싱턴이 호텔을 매입하면서 밀그램은 해고당했다. 선정적으로 읽어진 본 판결의 종국에는 밀그램이 워싱턴의 부인이자 현세 만삭인 멜린다에게 외설적인 고함을 지르면서 막을 내렸다. 밀그램은 너희들 모두 내 X같은 남편과 애들에게 모두 복수하겠다고 협박하며 그들이 고통받게 하겠다고 말했다. <laughs> 멜린다는 판결 중 평정심을 유지하려 애쓰는 모습이 역력했으며 후에 밀그램이 의 위협이 불쾌했지만 법과, 법이 자신과 가족을 안전하게 지켜줄 것이라 굳게 믿는다고 말했다. 워싱턴의 부인이자. 그러면은 그, 그 뭐야. 헤나랑 베스랑 조시 그 부모. 그게 저 밀그램의 복수의 대상이 되는 가족들일까요? 알수 없네요 이건. 여긴 더 이상 찾을 게 없나? 단서 같은 거 뺏어뜨리면 안 되는데. 아, 아예 안 보이는 데는 못 들어가게 해놨네. 자, 나가 봅시다. 아, 무서워. 진짜. 아이가. Oh I hate this place. It's really creepy. Oh, Jesus. 난노 사운드? Huh? That's cool. 단소 발견 가족 사진. <놀라> 워싱턴 가족의 사진. 해나는 특이한 목걸이를 하고 있다. 워싱턴 가족 맞네 밀그램이 얘네를 괴롭히겠다고 한 거잖아. 그죠? 이 가족들을 전부 대대 손손 어? 괴롭혀 주겠다 맹세한 거잖아. 그리고 비터 밀그램을. 아 씨. 그. 비터 밀그램은 아직 잡히지 않았죠? Oh my god. What's this? Cowspawn. 아, 여러분, 무서워요. 아. 음악 봐. Oh my god. 여기서 에밀리가 불타 죽을 수 있는 거죠. 아 진짜. <laughs> 아이씨, 무섭다. 가 봅시다. 아, 이 젠장. 계속 들어가야 돼. 문이 맘대로 닫히고 막 그랬는데. 그죠? 자꾸 무슨 소리가 들려. 뭔데? 이 뭐야? 나니? 텔레비전? It doesn't work. 말안 듣죠, 텔레비전? 당연하단 듯이. 아... 사운드 봐요, 뭔가... 이상한 소리면요 중얼중얼거리는 거 봐. 이거 못 들어가니? 철저하게 막아놨네, 못 들어가는 데는. 다 가는 데만 갈수 있네, 스토리. 진행상아 여러분 무서. 문 열려 있어. 진짜 진짜. 문이 열려 있다고. 아까 다 잠겼을 거라며. Oh my god. I really hate this place. What is this? 이렇게 위로도 갈수 있나? Upstairs? 주니어 무도회 완료. 해나 쌤, 마이크, 에밀리? 난데 응. 에밀리? 아 마이크, 해나, 해나 쌤, 마이크와 에밀리. 음 고등학교 졸업 파티에서 찍은 사진. 오케이 고등학교 때 친구들인가봐요. 불끄고 해야 돼요? 안돼. <laughs> 너무 무서워 나울 거예요. <laughs> 불끄고 올까? 무섭게. what all of these 자, 밖으로 열린 문으로 나가는 게 제가 보기엔 루트거든요. 근데 아직 데오도란트 못 찾았죠? 그리고 2층으로도 올라가 볼수 있으니까 한번 가 봅시다. 단서를 그리고 제가 보기엔 진짜 최대한 찾아야 돼. 최대한. 최대한 찾아야 뭐한 명이라도 살릴 수 있어. Oh my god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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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이쪽은? 어떤데요? 왔던데요? 저았던데요 여기. 어, 지하도 갈수 있어. 아, 나 무서워. 여러분, 어디까지 가야 돼요? 아, 무서워 죽겠네. I can go downstairs too, not just upstairs. Oh, it. Freak. It's really creepy! Oh my god! 무서워! 지하실 가고 싶지 않아요. 2층까지 괜찮은데, 지하실 내려가면 뭐가 있을 거야? 분명히... 내 지하실에서 올라왔나요? 아니면 여러분 혹시 알아요? 기억나요? 제가 올라온 데인가? 지하실이? 아, 진짜, 진짜. 개 무섭네. 진짜 여기가 욕실인가 보다 아닌가? 들 갈까요? 너무 넓어 집이. 뭐 이렇게 넓어. 볼게 너무 많잖아. 오 씨. It's this bathroom. Where's bathroom? Please. Come on. Yeah, I found the de deodorant. 데오드란트 찾았어. 하. <laughs> 음. 오소리? 오소리 같은 거였나? 어? 끝났어? 탐색시간? 어나 here. 내려갔다 올걸 아 내려갔다 올걸 그랬어요 끝났네 탐색시간 나 한단다요 얘는 즐겁나? 워고마 저거 미쳤게 뭐였어? 괜찮아? 저거 뱃살, 타이거 같은 귀여운 아기 로브레인이었어. 아기? 걱정 마, 스윗... 그 단어는 사용하지 않는다. 아, 깜짝이야. 엘밀리 어디 갔어? 요 마이크랑 아직도 밖에 있나? 이 곳은 거의 다르 네, 아무도 안왔어놓고 그러게요. 아, 지하를 up, 갔다 올걸 그랬나봐요. 안 오우. 오, 노우. take a load off have you, want. you just take In가? whatever you want anyway right? whoa easy there cowboy what the hell were you doing with mm. M out on the trail what i saw you and At the telescope before 말하자. We just ran into each other it's been a while so we hugged and i said hello is that against the law 일단 사과를 해서 모르는 척 합시다. Right. Yeah. 아무 uh, 일 없었던 것처럼, sorry, kind of mm -hmm. nah, 아직은 that. 증거를 잡은 게 아니니까, cool. 진짜일 수도 yeah, yeah, 있지. Totally. 그냥 인사한 걸 수도 있죠. 음. 자, 일단 무난하게 마무리하고, 어울려요, oh my god, um. that, that is so gross. Are you trying to swallow his face hole? And seriously, can she be any more obvious? No one wants in on your territory, honey. Did like you say something? Oh, did you not hear me? Was your sluttiness too loud? It's like someone's bitter she didn't make the cut. Yeah, it's all a big cattle call with that dream boat. Congrats, you're top cow. Cuts real deep. you cow. 신정 에밀리 h e y watch it. 어, 떻게 어떻게 어떻게? 잠깐만. 여기서 no your 어떻게 해? 잠깐만. 나비옥 한 번만 봐. 요 에밀리 죽어. 잘못하면. 마이크와 에밀리가 만나는 장면을 매트가 목격함. 매트가 마이크와 대면함. 그리고 이건 뭐야? 누구 편인가? 제시카가 에밀리와 싸울 때 매트가 제시카 편을 내 제시카 편 든. 네 제시카 편든 거야? 오마이갓. Oh no. 어떻게? 4.0 bitch on a roll. Suck on that when you're n g to do a Who needs grades when you've got all the natural advantages you can handle? you couldn't buy a moldy loaf of bread with your stanky ass. 장난 아니다. 싸우는 거 봐. 이것이 바로 미드 퀄리티? <laughs> 진짜 무섭다. 입다브로체스. 이번에는. Emily, okay. no. 줍시다. you're the one who needs to keep your nose out of other people's business. I'm about to get right up in your business, you bitch. Oh, this? You've been repetitive. This is not why we came up here. This is not helping. But not what I wanted. wanted. If we can't get along for 10 minutes, then maybe we need a little bit of a break, right? Mike, why don't you check out the guest cabin, the one I told you about? Yeah. yeah all right. 아, 뭐할로 모였어, 그러니까. 했죠, 이거. 이 이거. 이거. 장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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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Oh my god, don't you remember next to the Italian shoe place where I got the stilettos and you knocked over the rack while you were drooling all over that girl at the counter? Well I mean she was asking 말하지, about right because she gave a shit about your designer letter jacket. Why don't that I need my bag? Oh my god, Em, maybe you just forgot it. Do you seriously think I'd forget my bag? Whoa. Well, Do you? I... Guess not. You must have left it down by the cable car station. Come on, Hun. We'll be back soon. Then we can get warm. We can get very warm. Oh. <laughs> okay. 너무 무섭다. Okay, let's go. 막 뭐라고 막 닭달하다가 딱 저런 때만 저런 데서 한 번씩 날려주고 괜찮은 okay. 거야 저 둘의 관계는? Go 그리고 둘이 승강장 갔다 온다는 거죠? 무섭네요. 이 시간에 어디가 위험하게? Exiled? Works for me. How far is this cabin anyway? This cabin is the coziest, most romantic love den you will ever lay your eyes upon. I have a feeling luck's on our play your cards right and maybe you will get lucky. Hey porn stars, gonna need these. 역시 서양쪽이라서 대화의 수위가 높아높아. <laughs> oh, <laughs> 얘들아 so you know 다 going? 좋은데 제발 oh, 불좀 yeah. 키고 yeah. 얘기하자 무섭다. 진짜요. 불 불정... 좀... <laughs> 얘네 왜 이런 데서 이렇게 즐거워하는 거예요? 이렇게 어둡고 크리피한 데서 불은 언제 켤 거야? 켤 거니? 만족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름답다고 했잖아요. 아까도 아, 참나 덕후라님 선원원 감사합니다. <laughs> 아나 나 이번에 마이크야? 드디어 마이크가 됐어요. 제가 한번 봅시다. 마이크 용감하고 낭만적이고 재미있으나 솔직한 관대한 호심만은 없고 매트랑 관계가 아작났네? 제가... <laughs> 제가 그렇게 진행을 해서 매트랑 관계가 아작나버렸어요 빨간색이야 둘이 사이 안 좋아 아이고 아이고 내려가 음. 진짜 불... 불좀 키면 좋겠어요 괜찮니? 얘네 별장 가는 거죠 지금 앞에 있는 무슨 뭐 열리나 괜찮나 보라고 했던 그... 어? 음. 뒤에... <laughs> 그래도 제스 귀엽긴하다. 근데 뒤에 울타리가 이상한데 뽀개져 있어. 응. 응. <laughs> 귀여워. 하나, 둘, 셋. We p u 스아그 컨셉이니 혹시? 아 얘네 <laughs> 귀엽다. 웃겨. Oh my god. <laughs> This is perfect. <laughs> We're like the cutest couple. Damn. You should be model. <웃음> <웃음> 어지간 이용하네. <laughs> 그래도 잘 어울리긴 하네요, 지금 당장은. 둘이 성격도 비슷하고 왠지. 그러니까 트랑 관계가 박살나 버렸어요. 괜찮나 이거? <laughs> 어떻게 되나? <laughs> 걱정되는근 이런 거볼 때마다 인종이 역시 다르긴 한, 한다는 생각이 드는 게. 어, 잠깐만! 단서, 놓치면 안 돼. 사유제상, 워싱턴 사유지. 어? 아, 무섭다. 워싱턴 사유지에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그 살인마가? 근데, 서양인들은 이 겨울에 아무, 저어그부츠를 신긴 했는데, 청바지에 저렇게 살이 보이는 패션으로 위에만 입고 패딩을. 저래도 되나봐. 음. <laughs> <laughs> 어 어떡해. 불안해. 어떻게 해야 되지? 부정해야 되나? 일단 동의해 줍시다. e 밀이 없으니까, 이자 Is that so? Epic jealousy. Suck it. <laughs> 트랑 관계가 약간 회복됐나봐요. 빨간색이 아닌데? 뭐지? o 트랑은 관계가 왜 좋아졌지? 자 d 뭐지? 잠깐만, 여긴 뭔데? 나니 코리아, 난데스가 들어가 볼까요? 난난다 뭐지? 아, 발전기를 켠 거구나. 됐다. 뭐지? 아! 아, 여러분... 오마이갓, 노... 도스루... 도시오... 아... 저템... 갈색... 노, 지스 오마이갓... 어떡해... 제스... 어떡해요... 빨리 가야 돼. 컴온지 컴온... 여기 있으면 안 돼. 제스... 나가... 저기서 지금 당한 거지. 여기 가야 되나? 돌아갈까? 나가지 말까요? 아, 무서워. 미연 씨. <laughs> 그러게요. 미연 씨 잘하고 있어요. 근데, 어, 돌아가는 게 낫지 않을까? 저기로 나갔다가 죽는 거 아니야? 돌아가면 욕먹나? 다시 가라고? 알수 없네요. 난 너무 무서워. 제스는 죽지 않았으면 좋겠어. 어쨌든 간에. 일단 돌아가 봅니다. 발전기 켰으니까 다시 갈 필요는 없잖아. 그러면 안 되나? 제스랑 뭐 저기 가서 좋은 분위기를 냈어야 됐나? <laughs> 필수가 아니라면 이제 일단 난 겁쟁이야. 겁쟁이가 돼 버렸어. 올라가 봅시다. 난 발전기를 켰으니까. e r e going, Jess. Come on. 안 되는구나. 무조건 가야 되나 봐요. 겁먹어서 돌아왔는데 이렇게는 안 되나 보다. 아, 어떡하지? 아, 노우. No. 그래요, 저도 빠꾸 처음 해봤는데 안 돼. 여기서 사진 한장더 찍으면 안 돼. 이리 나가면 안 되니? 안 된다고? 알았어. 가자. 용감하게 가자. 액션키를 눌러야만 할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에요. 액션키가 나오면, 빠르게, 세모, 네모, 동그라미 X, 위치 잘 외우고 있다가, 빠르게 누릅시다. 아씨, 무서워 죽겠네, 진짜. 오, 젠장. 직접적으로, 그 범인이 나왔죠. 가보죠. 오, 긴장하고. 제스, 어딨지? 어, 오고 있니? 셋. 어, 왔구나. 어, 아... Let's go. z a m The gates shall open. 어, 어떡해, 여러분. Very good, right? 혼자 가지마세요. h a h I bring the hit. 어. 걱정돼. 빨리 쫓아가. 너니? 음. 아니야. 아, 되게 좋아하네 그거. <laughs> 그러다 가 죽는다고. 야한 거 좋아하다가 보통 이런 데서 야한 거 좋아하다 죽는단 말이야. 알겠어? 제스 정신 차려. Nani, what about on this? think they clean it up. Well, they never closed the investigation. Okay, I'm getting the creeps now. Well, wherever they are, I'm sure they're happy we're all thinking about them. That. That's uh -huh. a nice way of thinking about it. 낭만적 제스랑 관계가 조금 마이너스가 됐고 제스는 좀더 욕하길 바랬나봐요 성격이 진짜 안 좋다 제스 <laughs> 귀엽긴 한데 진짜 성격이 아이 장난 아니다 <laughs> 막 가십처럼 떠들어대길 바란 거죠 그 여자애들 실종이 됐건안됐거네 어휴 오 마이 갓 어떻게 너인 그러고도 계속 가니? 정말 공포영화의 주인공들은 겁대가리가 없어 너무평정심이 이럴 때도. 좋아아 like oh, no you know <laughs> 호감도 만땅이 좋아해? 너희 Hey Jessica! y e a Hey, h I'm um, okay. Holy crap! You scared the heck out of me. How do you think I felt? Uh, you didn't hit your head or anything? As far as I oh. can tell, I still have all seven of my limbs. Uh, yeah. Can you get out? I, uh, I don't know. I can hardly 어떡해요. see anything down here. 어떻게요? 여기 있으면 죽는다고. 뛰어 내려갈게. 가자. 둘이 있는 게 낫지 않을까? 알니 right, 그녀의 영웅이 되어라. 마크 마이크가 즉시 제시카를 도우러 옴. 오 <laughs> 마이 oh 갓! 제시카못 봤니? 제시카 네가 봐야지. 안 그래? 제시카가 마이크의 용기에 감사함. 아, 씨 진짜. 저 정보, 캐릭터 정보. 용감함, 낭만적이 올라갔어요갑시다어떻 하면 좋아요? 올라간 거예 빨간색이, 그런 거예요 어, 미시다시카은보지않았을까못봤이어 이거? 서 <laughs> 어쨌든 두 사람 분위기는 좋아요. <laughs> 미연씨